문재인 정부 시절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을 월북으로 결론 낸 데 대해 감사원이 감사에 들어갔습니다.
증거나 정황은 제시하지 않았으며.
정국을 뒤흔들고 있는 서해 어업 공무원 이대준 씨 사망사건.
청장으로서 깊은 책임을.
그 중심에는 이대준 씨의 형 이래진 씨가 있습니다. 지난 유월 이래진 씨는 사건 당시 작성된 고 이대준 씨 동료들의 진술서를 공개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는 공개되지 않았고 지난달 처음 공개된 자료입니다.
실종자 이대준이 북한으로 월북했다고 생각하는가요? 라고 답변에 그렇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터무니없는 말이다. 월북이라는 게 이렇게.
이래진 씨는 월북을 부정하는 동료들의 진술을 위주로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진술서 전문을 보니 이래진 씨가 그간 해온 주장과는 다른 진술이 보였습니다. 이래진 씨에게 관련 내용을 물었습니다. 먼저 이래진 씨는 동생 사고를 실족이라 주장합니다.
어, 아마 작업 중에 아마 떨어졌지 않나라고 저는 판단을 해요. 또 동생 고속단정 팀장으로서 그 아마 고수 점검하기 위해서 그게 올라갔지 않느냐, 그 새벽 시간에. 그러다가 뭐 담배를 뭐 피웠거나 아니면 휴대폰을 만졌을 때 그냥 실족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동료들은 월북보단 자살의 무게를 두는 진술을 많이 내놓았습니다.
그 부분에 관련해서는 어, 동생을 잘 몰라서 아마 그렇게 진술을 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절대 자살이 아닐 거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그렇죠. 왜냐하면 만약에 동생이 죽기 전에 나하고 이틀 전까지 통화를 했었는데 그런 낌새라든가 그걸 내가 바로 알아차렸죠. 저는 실족이라고 딱 정확히 판단하잖아요. 왜? 고속단정에서 분명히 일이 있었으니까. 나는 그 사고 현장을 모든 걸 다 체크했잖아요. 해경이나 군에서 한 게 아니라 나는 내가 동생이었기 때문에 더 확실하게 내가 조사를 했을 거 아니에요. 봤을 거 아니에요.
동료들에게도 나름의 근거는 있었습니다. 당시 배가 정박해 있었고 날씨가 좋았다는 점, 이대준 씨가 수영 관련 자격증이 있어 실족하진 않았을 거라 추정했습니다. 배는 일단 닻을 내리고 운항하지 않는 상태였다고도 하고요.
보통 선박들이 이제 야간에서는 앵커링을 합니다.
그리고 날씨가 그때 새벽에 나쁘지 않아가지고 해류가 뭐 거세거나 이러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아니에요. 그때 당시에 그 소연, 연평도 어촌계장한테 그때 사고 당시에 날씨가 어쨌느냐. 근데 그 또 그 양반도 잠이 안 와가지고 밖에서 바람에 막 시끄러워가지고 잠을 못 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와봤는데 계절풍이 좀 상당히 좀 강하게 불었답니다. 그리고 당직자들은 몰라요. 왜? 잠자고 있었는데 어떻게 알아요?
아, 배에서 밖에서 뭐 누가 뭐 뭘 하더니 전, 전혀 알 수가 없어요.
그래도 날씨는 알 수 있지 않나요?
날씨도 몰라요. 날씨는 해상에서는 수시로 변해요. 삼십 분마다 변할 수도 있고 갑자기 돌풍이 불 수도 있는 거고, 계절풍이 상당히 강하게 불었었고.
그럼 진술서에 나와 있는 이 동, 현장 동료의 말에 신빙성이 없다고.
왜냐하면 신빙성은 없다는, 없다고 한 게 아니라 잘 모르고, 모르니까 그렇게 대답할 수 없죠.
네. 하지만 이날 사고 해역의 날씨 데이터를 살펴보니 일 분과 십 분 풍속 평균이 거의 모든 시간에 일 점 오 이하를 기록했습니다. 풍향계가 움직이지도 않는 수준의 바람입니다. 동료들은 자살로 추정한 이유로 빚과 이혼 문제를 거론했습니다.
금전 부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우리가 공식적으로 뭐 해경에서 그 막 뭐, 뭐 한 이 점 몇 배, 뭐 서너 배 이상 뭐 부풀려 갖고 했는데, 실제 부채가 공식적으로 구천오백, 구천오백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그리고 동생의 연봉이 육천입니다. 그리고 재수 씨하고 하면 연소득이 월 한 팔백오십 정도 돼요. 그럼 절반, 절반만 빚 갖고 절반으로 충분히 사백만 원 정도 가지고 생활할 수 있어요.
이혼하셨다고 그래요.
이제 서류상으로. 왜냐하면 집도 명의가 집도 있고 또, 또 빚쟁이들이 집에 또 찾아오면 조카들한테 또 그런 안 좋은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 만약에 집이 있는데 압류해서 집, 집 날아갈 거 아닙니까?
네. 근데 빚이 적었는데 많지 않았는데 왜 압류까지 됐다고 생각하시나요?
이제 뭐 그런 사람들이 이제 뭐, 뭐 그렇, 그렇겠죠.
어떤
어, 받아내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겠죠. 나중에 내가 그 압류를 걸었던 사람들을 한번 내가 찾아볼 생각이에요. 내가 물어볼 거예요. 왜냐하면 좋은 방법, 아마 동료들이었다고 그래요.
그게 누군데요, 근데? 회사 동료들이에요?
음.
하지만 국가인권위원회는 이대준 씨의 채무가 이억 원에 달한다는 조사 결과를 내놓은 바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물었습니다. 당시 정부는 해경이 발표한 발견 예상 위치와 실제 발견 위치가 너무 달라 월북을 했을 거라 추정했습니다. 이래진 씨는 조작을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해경에서 만들었던 조류 예측 시스템은 그건 완전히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 거짓이에요. 조작을 한 거기 때문에. 왜? 월북의 근거를 조류 예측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것도 내가 하라고 했어요. 해, 했더니 저는 이게 정말로 나쁜 놈들인 거예요. 이게 이것을 누가 지시했느냐를 지금 찾는 거예요.
해경들이 그 해류의 방향, 당시 방향이나 이런 거를 세기나 방향이나 이런 걸 조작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조작했죠.
왜냐하면 그 해역의 조류가 일정한 방향으로 간다고 했지 않습니까?
근거가 네.
조류가 이쪽으로 갔다가 동, 뭐 예를 들어 동서로 갔다가 또 다시 서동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돌렸지 않습니까? 한 바퀴 빙글로.
네.
그 해역이 물론 그 해저에 뭐 암초나 뭐 굴곡된 것은 있어서 와류는 형성이 되겠지만 그런 식으로 돌진 않아요. 그 해역을 가보시면 알아요. 왜냐하면 대연평도가 있고 대연평도 소연평도 사이에 뭐 암초도 있고 뭐.
근데 그게 해경뿐만 아니라 다른 기관에서도 비슷하게 해류의 방향을 그렇게 판단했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보공개 청구를 할 거예요. 도대체 무슨 근거로 그렇게 똑같이 만들었냐. 그러니까 나는 그거에 대해서 다 하나하나 다 설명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지금 지금 정부가 바뀌었잖아요.
이 가-, 예.
국방부와 해경도 다 이제 책임자가 다 바뀌었고. 근데 왜 그때 이 당시에 뭐 해류나 이런 거를 의도적으로 거짓으로 말했다면 왜 지금도 그 새로운 근거나 팩트를 제시하지 않고 있는 걸까요?
잘못 설명하면 나한테 또 당하니까, 나한테 혼나니까.
근데 안 설명하는 것보단 낫잖아요.
아니죠.
만약에 그때 조작한 게 있으면 원데이터가 있을 거고 그 원데이터를 밝히면 되는 거잖아요.
꼬여버려요. 꼬여버립니다. 내가 하나하나 반박을 해버리니까. 그냥 차라리 그때 당시는 뭐냐면,
근데 선생님이 원하시는 원데이터가 있으면 그걸 밝히면 선생님이 반박하실 게 없으실 텐데 왜 반박을 하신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이 체포 지점도, 체포 지점이 진짜 엔엘엘이었냐, 북한이 주장한 엔엘엘에 잡혀있냐, 이것도 밝혀져야 되거든요.
이래진 씨는 북한군이 이대준 씨를 발견했다는 좌표도 의심스럽다고 말했습니다. 발견 좌표가 어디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쯤, 이쯤이라 생각해요. 여, 여기.
사고 위치가 이곳이고 이래진 씨가 예상한 북한군이 동생을 발견한 위치는 이곳입니다. 국방부가 발표한 위치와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국방부는 이천이십 년에 이미 북한군의 이대준 씨 발견 장소를 금동리 인근으로 특정한 바 있습니다. 금동리는 이곳입니다. 또 진위 확인을 위해 당시 조류를 예측한 기관들에 문의해봤습니다.
아, 그 지역은 이제 군 제공 목적으로 설치돼 있어가지고요.
네.
군에만 지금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 데이터가 혹시 잘못될 수도 있나요?
예.
그거 자체에 좀 사실 검증을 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아, 근데, 근데 기자님 말씀하신 그 부분은 제가 답변을 드릴 수가 없는 부분이고요.
네.
지금 이건 수사 관련 사항으로 지금 저희 기관 차원에서든 개인 차원에서든 좀 다 공개를 안 하고 있어가지고요.
안타깝게도 정보를 제공해주지 않았습니다. 진실은 무엇일까요?